자, 다음은 이천십칠 학년 때 여러분이 많이 틀렸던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지금 배우고 있는 거지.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? 우리가 목적을 볼 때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건 요 아래에 있는 정답이다. 볼까? 한국 대학생활과 관련한 유의사항을 알리려고, 한국어 글쓰기 강좌에 변경된 등록 절차를 공지하려고, 한국어 강좌 변경 혹은 글쓰기 지도를 받을 외국인 학생, 그 다음에 센터 설립, 뭐 이 정도가 될 것 같다, 그치? 그럼 마지막 봐볼까? 자, Don't miss this great opportunity. 어, 한번 올려주세요. 질문하실 거. 음, 대화를 듣고 여자의 의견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골라라. 이 몇 번 문제야? 한번 다 같이 봐볼까? By counting the star together. 뭐 했다고? Counting the star together. My son had a chance to practice counting to high numbers, identifying shape and tracing pattern that star form together.